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5월 6일 안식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신앙이 없다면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창세기 3장 5절 말씀.
다 함께 찬미가 370장 나의 믿음 식을 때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믿음 식을 때에 주 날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에 주 날 붙드네. 주 날 붙드네. 주 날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우리 구주 아니면 서질 못하네. 나의 사랑 식을 때에 주 날 붙드네. 주 날 붙드네. 주 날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멸망길에 행할 때에 주 날 붙드네. 비리를 여샀으니 놓지 않겠네. 주 날 붙드네. 주 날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한 것일까? 아니면 사람이 신을 만들어낸 것일까? 이 질문은 심리학자의 오래된 과제이다. 심리학의 창시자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1856년 5월 6일 오스트리아 제국 모라비아의 프라이부르크에 있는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났다. 20세기에 가장 큰 영향력과 논란을 일으킨 사상가였던 그는 신의 개념과 종교의 본질에 이의를 제기했고 모두가 종교 없이 도덕적 삶을 살아가는 성숙한 사회를 꿈꿨다. 그는 아이들에게 아버지의 보호가 필요하다는 사실에 주목해 사람들의 이러한 필요가 투영된 개념이 다름 아닌 신, 다시 말해 엄청나게 추앙받는 존재라고 풀이했다. 그의 이론에 따르면 종교는 환상이며 아이들에게 있는 신경증과 별로 다를 바가 없다. 다른 무신론자들이 하나님의 존재와 종교의 의미를 강하게 부정했다면 프로이트는 미숙한 종교를 졸업하고 성숙한 비종교적 사회로 나아가야 한다는 매혹적이고 그럴듯한 심리학적 과정을 제시했다. 그러니 토니 캠폴로가 지그문트 프로이트를 불신의 사도라고 부른 것도 당연한 일이다. 그는 또한 계몽주의의 맹공격으로 종교가 힘을 잃었다면 급진적이고 새로운 인간 이해 방식으로 인간의 존재와 이유에 대한 종교적 설명들을 전부 순진한 것으로 치부하게 만든 장본인은 프로이트라고 덧붙였다. 성경적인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을 떠나 성장한다는 개념은 에덴 동산에서 뱀이 하와에게 건넨 말과 일맥상통한다. 교활한 뱀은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억압적이고 불합리하다면서 훨씬 자유롭고 그럴듯해 보이는 제안을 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시니라 라고 말한 것이다. 프로이트는 1939년에 죽었지만 여전히 그의 충실한 제자들은 하나님과 종교를 똑같은 방식으로 평가한다. 어쩌면 여러분도 유치한 종교를 그만두고 싶다는 심리적 압박을 느낄지 모른다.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충성하는 삶을 결코 부끄럽게 여기지 말라. 누가복음 9장 23절에서 26절.
작시성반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이는 시작이 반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시작이 반이 아니라 시작이 전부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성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의 시작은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설명하지 않습니다. 단지 선포를 하죠. 우리는 그 창조주의 선포를 믿음으로 믿느냐, 믿지 않느냐, 그것으로부터 우리의 신앙은 시작이 됩니다. 오늘 기도력의 프로이트는 신앙을, 종교를 단순히 하나의 정신분석학으로 연구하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에 따르면 종교는 환상이며 신앙은 아이들이 아버지를 의존하는 것 같은 신경증에 불과하다고 말이죠. 오히려 신앙을 하지 않고 종교를 갖지 않는 것이 성숙한 사람인 것처럼 심리학적 과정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이론으로 정의될 수 있는 분이 아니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시작이자 전부가 되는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에게서 벗어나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 자유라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자기 의지로 하나님을 떠나죠. 자기 힘으로 해낼 수 있고 자기가 가진 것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선언합니다. 혼자서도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고 떠벌리지만 그 결과는 어떨까요? 비참할 뿐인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랬고 탕자가 그랬고 하나님 품을 떠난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CBN 청취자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창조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부인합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는 사람들을 비웃을 뿐더러 신앙을 하는 것을 우습게 여기죠. 또는 이것도 믿어보고 저것도 믿는 반반의 신앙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반반하는 믿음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할 때 우리의 믿음은 거기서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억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매일매일을 말씀과 투쟁하며 하나님을 찾을 때 그분께서 우리의 마음에 그분의 사랑과 존재를 경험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러한 경험을 하는 안식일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는 필리핀에서 사역하는 손만식 어은숙 선교사 부부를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 제목은 함께 동역하는 평신도 사역자들의 영성과 그들을 위한 후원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허락하신 이 거룩한 안식의 시간으로 들어오게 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벗어나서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세상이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하고 그리스도인을 비난하고 신앙을 업신여길 때 주님을 향한 흔들리지 않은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믿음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손만식 어은숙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사역하고 섬기는 필리핀에서 평신도 사역자들의 훈련을 맡고 있는 듯 합니다. 주님께서 교사가 되어 주셔서 그들의 마음속에 진리를 일깨워 주시고 주를 향한 열정과 불타는 마음이 타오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세요. 그곳에 있는 모든 사역자들이 주의 능력을 충만히 경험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안식일, 평안의 안식일, 회복의 안식일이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